상당 부분 인정한다면서도 지인인 유튜버가 외국으로 도피한 과정에 관여했다는 의혹에 대해선 강하게 부인했습니다.
코카인 투약은 인정하시나요?
공범을 도피시키려 했던 게 사실인가요?
혐의에 대한 상당 부분 인정하고 있고요. 뭐 공범을 도피시키는 그런 일은 전혀 시도하지도 않았습니다.
한 시간 반 뒤 법정을 나선 유 씨는 후회한다고도 말했습니다.
제가 밝힐 수 있는 모든 진실 그대로 밝혔습니다.
후회 없으십니까?
후회하고 있습니다.
유 씨가 투약 혐의를 받는 마약류는 대마와 프로포폴, 코카인, 케타민, 졸피뎀 등 모두 다섯 종입니다. 유 씨는 그동안 두 차례 소환 조사에서 대마를 제외한 다른 마약류 투약 혐의는 대체로 부인해왔습니다. 이를 이유로 경찰은 유 씨가 증거를 없앨 우려가 있다며 지난 십구 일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경찰은 또 유 씨의 마약류 투약을 돕거나 함께 투약한 혐의로 입건한 지인 네 명 가운데 미대 출신 작가 A씨에 대해서도 증거인멸을 시도한 정황이 있다고 보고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
저 혐의 인정하십니까?
유 씨와 A씨에 대한 구속 여부는 이르면 오늘 밤 결정될 걸로 보입니다.